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달콤한 노래와 함께 여러분의 영어 실력 up! Up! 시켜줄 예니쌤입니다. 오늘은 어떤 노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기서 힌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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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잠깐만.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하셨죠? 오늘은 이렇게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던 유명한 팝송 속의 영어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예니쌤 버전으로 듣고 갈게요.
Havana, oh na na. Half of my heart is in Havana, oh na na. He took me back to East Atlanta, oh na na. All of my heart is in Havana. There's something about his manners, oh Havana, oh na na.
여기서는 우리 딱 한 문장만 건지고 갈 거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세요. He took me back to East Atlanta, na na na. Took me back. 즉, take something 아니면 someone back. 얘는 다양한 뜻이 있는데요. 어, 반품하다, 취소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그가 나를 동아틀란타로 다시 데려갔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틀란타라고 하지 마시고요. Atlanta, Atlanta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어떤 곡으로 영어 표현을 배워볼까요? 커버 버전부터 듣고 가실게요.
All the single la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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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e single ladies. Now put your hands up, up in the club. Just broke up, I'm doing my own little thing. Decided to dip, but now you wanna trip, 'cause another brother noticed me. I'm up on him, he up on me, don't pay him any attention. Cry my tears for three good years, you can't be mad at me.
All my single ladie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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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와, 이거 이 춤 다들 아시죠? 다음 곡은 비욘세 언니의 Single Ladies입니다. 아, 나, 나 싱글이야. 나 솔로야. 이렇게 많이들 쓰시죠. 근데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 사람 사이의 관계, 즉 나는 연애 중이 아니거나 아니면은 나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없어 이렇게 해서 솔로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다면 I'm single 이렇게 써 쓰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I'm solo 이러면은 어? 사람들이 좀 음, 헷갈려 할 수 있어요. Solo는 by myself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단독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독주회처럼 뭐 혼자서 무언가를 할 때 그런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I'm single 이렇게 어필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계속해서 다음 표현 볼까요?
Decided to dip. 여기서 dip 무슨 뜻일까요? 바로 떠나다 라는 뜻의 속어입니다. 그래서 같은 뜻인 leave, depart 이 단어들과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그럼 어, 너가 나를 떠나기로 해놓고 아니면 네가 나랑 헤어지기로 해놓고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You want a trip. Trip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나 힙합 좀 듣는 swag 있는 사람이다 한다면 trip이라는 단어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To lose someone's cool 이것과 같은 뜻으로 화를 내다, 이성을 잃다, 완전 흥분하다 이런 뜻입니다. Why, why are you tripping? 이렇게 얘기해요. Why are you tripping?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어, 왜 그렇게 흥분해? 너 왜 그렇게 필요 이상으로 예민해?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나 느낌 있는 슬랭 좀 아는 척 하고 싶다 할 때 어, 나 이런 표현도 알아 하면서 써먹기 좋겠죠. 그렇지만 슬랭이니까 아무 데서나 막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네, 그럼 마지막 표현 보겠습니다. I'm up on him, he up on me 이런 가사가 있었어요. Up on, 높이 올린다는 말인가 하실 수 있는데 hit up on 아니면 조금 더 많이 쓰는 표현이 hit on someone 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성을 유혹하다, 꼬시다 이런 의미인데요. 즉, I'm up on him, 내가 그 남자한테 추파를 던지고 he up on me, 그 남자도 나한테 추파를 던지고 우리 서로가 좀 이렇게 관심 있고 그걸 표현하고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뭐 flirt with someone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절로 어깨춤 나오는 팝송들로 영어 표현 같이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우리 더 배우고 갈게요. 이렇게 좋은 노래가 있을 때요. 진짜 이 노래 완전 좋다. 진짜 쩐다. 쩐다 이런 표현 되게 많이 하잖아요. This song is lit. This song's lit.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인싸 영어 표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케이크앱 다운 go go!